안녕하십니까, 태지코인입니다. 오늘은 올림픽파크 포레온 대출에 대해서 잠시 말씀드릴까 합니다. 일단 입주 축하드립니다. 만 이천 세대가 입주하는 올림픽파크 포레온에 대한 대출에 있어서 뉴스를 보시면 알겠지만 대출이 된다 그랬다가 안 된다 그랬다가 우여곡절이 많죠? 네, 은행이 어, 손님을 상대로 밀당을 하는 것은 아니겠지만 각종 규제와 정부 정책에 의거해서 많이 혼돈되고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예, 뉴스에 보면은 뭐 케이비국민은행 같은 경우는 금리가 사 점 칠팔 퍼센트에서 오 점 일팔 퍼센트, 신한은행은 사 점 팔 퍼센트부터, 하나은행은 사 점 육사일 퍼센트부터 이렇게 약간 약간 차이가 있는데, 이 돈을 쓰시는 고객의 입장에서는 단돈 일 원이라도 단돈 영 점 영일 퍼센트라도 싸면 좋은 게 당연하겠지만 각각각, 어, 잔금을 치르신 분이 그분의 성향에 따라 상황에 따라 대출이 되고 안 되고 또 되더라도 그 자금이 모자라는 경우의 수가 많기 때문에 이 영상을 킵니다. 일단 주택을 구입하는 것에 대한 대출은 가계자금이라고 합니다. 내가 사업을 하기 위해서 쓰는 자금을 사업자금이라고 하고 주택을 구입하기 위한 자금을 가계자금이라고 하는데, 이게 왜 중요하냐? 사업자금에 대한 대출은 디에스알, 다시 말해서 총부채 상환 비율을, 어, 평가하지를 않습니다. 근데 가계자금은 말 그대로 디에스알을 적용을 해서 내가 기존에 대출이 많으면 많을수록 원래 대출받을 수 있는 한도보다 더 적게 나오기 마련입니다. 게다가 올림픽파크 포레온에 대한, 어, 잔금을 함에 있어서 그분이 무주택자다, 아니면 일주택자다, 아니면 다주택자다에 따라서 담보 비율, 엘티브이 비율도 많이 타, 어, 달라지기 때문에 일반 고객님들은 은행 가서 상담하면 좀 복잡한 이야기를 한다거나 또 쭉 들어보면 내가 원하는 금액을, 어, 대출받지 못하거나 요런 경우의 수가 분명히 있습니다. 뭐 원래 돈이 많은 사람이야 뭐 그냥 뭐 그런 거 신경 쓰겠습니까? 그냥 누구 뉴스에 나오는 것처럼 육십억짜리 칠십억짜리 턱턱 현금 주고 사게 되겠지만, 많은 대한민국의 국민들이, 어, 대출이라는 걸 이용을 해가지고 소유권 이전을 하고 내 집 마련 하나 하는 게 나름대로의 꿈이라면 꿈일 텐데, 그래서 이 영상을 켜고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은행에서 대출을 본인이 원하는 만큼, 대출을 받을 수 있는 고객이 있다면 굳이 이 영상을 보실 필요는 없습니다만, 은행에서 대출을 받든지 말든지 추가적인 자금이 필요하다면 이 영상을 끝까지 봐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저희는 올림픽파크 포레온에 대해서 대출을 취급하는데 시중은행하고는 금리가 배 정도 차이는 납니다. 그렇게 비싸냐? 아니, 죄송합니다. 자, 그런데 디에스알이나 엘티브이나 그런 것들을 관여하지 않고 최대한 대출을 하고 있다는 점이 다른 금융기관의 대출보다는 굉장한 이익이라고 생각할 수 있겠습니다. 왜? 그 비싼 이자를 계속해서 쓰라고?가 아니고요. 어, 부동산을 소유하고 난 다음에 내가 소유하는 시점에 만약에 일월 일일 날 소유를 했다. 그럼 거기서부터 삼 개월 뒤에는 다시 다른 은행으로 갈아타기를 할 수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사업자 자금으로 대출로 전환해서 금리를 저렴하게 바꿀 수가 있는 거죠. 그렇다면은 내가 소유권을 이전하는 데 있어서 자금이 모자라시는 분이 있다고 하면 어쩔 수 없겠지만은 일단 요 자금을 급하게라도 쓰셨다가 사업자 자금으로 전환하는 그런 대출의 테크닉도 필요하다고 해서 이 영상을 예, 찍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그 대출을 받았다고가 장땡이 아니고 이 받은 자금이 가계 자금이기 때문에 다른 은행으로 갈아타게 할 때 마찬가지로 가계 자금이 가계 자금으로 대출이 되어야 합니다. 무슨 말이냐? 가계 자금으로 대출을 받은 것은 가계 자금으로 상환을 해야 되고 사업자 자금으로 상환하는 것은 사업자 자금으로 상환할 수 있어야 됩니다. 왜요? 자금 용도가 안 맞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금 용도를 맞추면서 대출을 하라고 하는 게 정부의 어, 기조이기 때문에 거기에 맞추어서 컨설팅도 해드릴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다른 유튜브들을 보시면 어, 잔금 대출에 있어서 A은행은 얼마, B은행은 얼마, C은행은 얼마 이렇게 얘기하는 거지만 그것은 그날 또 그 해당되는 그 은행에 본인이 찾아가서 최소한 두 군데 내지 세 군데 정도 충분히 상담을 해봐야 본인의 현 상황에 대해서 정확하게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금이 모자라거나 뭐가 마음에 안 들거나 그러면 저희 태지코인에 연락을 주시면 저희가 정확하고 성심성의껏 최대한의 고객에 맞추어서 올림픽파크 포레온에 대한 잔금을 취급할 수 있도록 하겠다라는 이 영상을 찍습니다. 저도 어, 올림픽파크 포레온은 아니지만 최근에 다른 부동산을, 아파트를 매입을 해서 가계자금을 사업자 자금으로 전환해서 금리를 나름 싸게 또 갈아타게 하는 어떤 경험도 있기 때문에요. 여러분들한테 최대한으로 도움을 줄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이 올림픽파크 포레온 잔금 구입하기를 원하시는 분은 꼭 주저하지 마시고 전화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태지코인이었습니다.